Lineage2 The Channel 위브.
가자. 가자. 야, 저시를 잘 데리고 오고, 못 데리고 오겠어. 오케이, 데리고 왔구만. 오케이. 합헌이야? 그래, 알았어. 합헌, 저, 중간중간 뽕이라고 잘, 아, 잠깐만. 축구. 12개? 아씨. 축구가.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야? 어디야? 저 새끼 처먹은 거 아니야? 야, 조심해. 저 새끼 처먹었지? 안 먹었어? 오케이, 준비완. 오케이, 가자, 가자. 좋구만. 이거 환상의 듀오구만. 야, 어살트 올립니다. 강렬이 오거든. 어디 오고 있어? 어디 갔냐? 강렬아 어디 갔냐? Assault. 가자, 가자. 아주 이쁘게 다 쳐 뒤져 있구만. 어이구, 이 새끼들 부활 리필했네. 싸가지 없게. 가자, 가자. 먹으러 가자. 먹는 거. 그냥 주워 먹으면 돼, 여기는. 이 새끼들 파덜 좀. 로시 파덜 없다. 로시. 로시 있네. 산휘가 파덜이 없네.
강렬아, 너 어디 있어? 싸우고 있어? 위로 올라갔어? 야, 잠깐. 강렬아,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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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야. 밑에 밑에. 잠깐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금방 갈게. 잠깐만 기다려. 다 정리돼가. 이 새끼만 따면 정리. 오케이. 정리완 올라간다. 올라가는 중. 다 와가. 부금이다. 풀리면 얘기해줘. 23초 전. 내 루트 걸려서 못 움직여 지금. 오케이, 나유미 찍, 딸거미, 강렬이 부활, 일라. 자, 일단 내가 어셈 감을게. 어셈. 자, 녹턴 감는다. 어설트, 시프, 배틀까지 때려잡아. 금지. 나 갇혀있고. 나여미를 먼저 제껴야 돼. 나 힐러 새끼들 때문에 아예 묶여버린다. 힐러들을 먼저 잡아. 아, 단검도 잡아야 되고 힐러도 잡아야 되고. 애들 파달 중. 내가 브레스 가마사이. 이 새끼들 파달 중. 딸거미 파달 중. 12초 전. 강렬이 부활.
아, 씨발, 루트에 마탱이가 간다. 강렬 내 에어포 잠깐만. 다시 부활해줄게. 나 엑셀 기다려 기다려 부활해줄게. 나랑 최대한 붙어있자. 같이 1점으로. 아, 죽으면 안돼. 버탈이야? 버탈 아니지? 강렬 다시 부활. 잠깐 20초 전. 20초 있다 부활해줄게. 잠깐 기다려봐. 나 엑셀. 순대는 씨발 또 애들 몸빵 재우고 한참을 쳐 놀다가 왔네. 잠깐만. 강렬이 구금 중 39초 전. 39초 있다 부활해줄게. 끝나면 얘기해줘. 위크가 어딨냐? 버프는 안 털렸지? 털렸어? 아, 공수 하나 정도 와주면 딱 거시기가 되겠는데. 씨발 이거 내가 묶여갖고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네. 잠깐만. 자, 강렬이 부활. 일란 파덜한다. 셋, 둘, 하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파덜 감았어. 체니 부활. 자, 어살트 올립니다. 어살트 시프 올렸어요. 막 다 때려잡아. 딱딱킹 안되고 비열장 쳐놓는다. 깡고미 안되고 나염이. 하, 씨발 미친년아. 밑을 그만 걸라고 미친년아.
아이 매클도 없는 병신들 이거. 그렇다고 저 병신들을 매클을 만들 순 없잖아. 강렬아 내 쪽으로 조금만. 씨발 내가 못 움직인다. 강렬아 내 쪽으로 조금만. 조금만 와야 살아. 강렬이 부활. 야미찍. 순대 논다. 순대 놀아. 잠깐만, 순대 매클 하나 만들어 놓자. 순대 어디 갔냐 순대. 아, 이 새끼들 매클도 없는 새끼들 이거. 순대하고. 강렬이 부활. 우리가 버프가 너무 많이 빠져갖고 정비하고 와야 돼. 강렬아 축기 타버려. 버프 정비, 버프 정비. 아, 버프가 너무 부실해. 어살트 하나 딸랑 받고 싸우려니까 존내 안 넘어가네. 다시 뽕 받고 가자.